비가 좀 전까지만 해도 엄청 퍼붓더니요. 지금, 음, 살짝 소강 상태예요. 네, 저희 거, 거리대 다육이들도 지금, 음, 물을 흠뻑 먹었습니다. 요, 요 아이들은요, 어제 제가, 음, 미래에 갔다가요, 데리고 왔어요. 얘가 이름이 베이비 핑거. 오, 세상에 이렇게 멋진 아이가 세상에 왜 가격대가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 두 포트, 어, 잎이 투둑, 투둑투둑 떨어져요. 잎이 이렇게 두 포트. 제가 그 중에서 좀 큰 걸로, 어, 이렇게 베이비 핑거가 이렇게 자랄 정도로, 음, 어, 수형이 이렇게 컸어요. 그래가지고 두 포트 데리고 왔네요. 그래서, 음, 어, 얘도 보면은, 음, 햇볕을 엄청 좋아해요. 베이비 핑거가요. 그래서, 어, 얘하고 얘가 백봉이에요. 얘 지금 두수가 어저께 제가 대충 세어보니까 한 열네, 다섯 송이 돼요. 근데 얘가 그 중에서 좀 가격이 싸더라고요. 어, 보통 이, 이만 이천 원에서 삼만 오, 오, 육천 원대로 이렇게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야 뭐 작품 만들 것도 아니고 해서, 음, 이게, 어, 산동네에 좀 갖다 놓으려고요. 작년에 제가, 어, 이 백봉을, 음, 미래화의 백봉이 이천 원대인데 엄청 큰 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아, 욕심을 내서 좀 많이 사다가 산동네에 갖다 놨는데 잘 컸어요. 아, 그런데 세상에 추위에 그렇게 약한 줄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다, <laughs> 다 보냈어요. 추위에 너무 약해요. 근데, 음, 얘가 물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얘, 아, 요즘 제가, 음, 음, 유튜브 모래 요정님 거를 많이 보거든요. 어, 그분은 보니까 젊으신 분인데, 아우, 아주 그냥 아주 잘 하시더라고요. 어, 다육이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어, 어, 수제 화분도 아주 멋진 수제 화분이 진, 진짜, 아, 저도 음, 욕심이 날 정도로. 그래서 음, 작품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보니까 젊으신 분인데, 음, 이게 저는 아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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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있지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뗄라 하다가, 음, 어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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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런 거 하나 뗄라 하다가 하나 떨어졌어요. 이렇게 뗄라 하다 이렇게 툭 떨어져 버렸어요. 그냥 가만히 둬야 되는데, 얘도, 음, 어, 산동네에 갖다 놓을 건데, 어, 얘가 잘 굳혀지면 아주 멋진, 어, 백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저는 음, 겨울에 그 많은 백봉을 다 보내고 나서야 <laughs> 추위에 그렇게 약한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음, 모래 요정님도 요런 백봉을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데, 음, 이 백봉이 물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음, 음, 저도 한번 이렇게, 어, 지금 보니까 물이 되게 고픈 것 같아. 음, 이 잎이 보면은 물이 지금 엄청 고픈 것 같아요. 어저께 세상에 그 미래에서, 어, 비를 흠뻑 맞아가면서 들고 왔는데 <laughs> 예. 음, 너무 예쁘다. 예, 예, 제가 어제 이렇게 백봉이랑 베이비핑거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들, 어, 여러분께, 예, 공유를 했습니다. 장마철에 여러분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아, 이상하게 장마철만 되면 담이 좀 잘 결리더라고요. 그래서 목 침 맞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예, 건강 관리 잘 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육, 음, 멋있다.